이번 주 갬빗 점수가 2배입니다. 지점 업적 중에서 갬빗이랑 실화의 장 25번 하는 것이 아직 남아있으시다면은 이번 기회에 갬빗 랭크도 올릴 겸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아, 갬빗 선 넘지 말라고요? 갬빗 재밌는데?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패치를 통해서 지점 무기의 특성인 꿈의 작업이 자신이 들고 있는 무기에 효과를 주는 버그가 수정됐고, 마녀여왕 캠페인 조사를 통해서 은빛 잎을 무한 파밍할 수 있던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그리고 특정 활동에서 은빛 잎을 얻지 못했던 문제들도 수정이 됐습니다. 다음은 에버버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확인할 수 있는 상품은 경이 의체 열대 복장입니다. 살라딘이 저희 보고 휴가를 언제 갔냐고 물어보는데 이제 살라딘 그쪽이 휴가를 갈 수 있는지 궁금한데 강철 깃발이 휴가인가? 다음은 경이 함선 마지막 별 장식입니다. 수십 번 이상 재조정을 했다는데 결과가 매미인 거 보면은 도대체 이거 재조정하는 사람이 누군지 회고 좀 하고 싶어요. 다음은 전설 안료 유광 석류입니다. 검 붉은색을 기본으로 다양한 색상 조합이 나오는 안료입니다. 별로 쓰이진 않을 것 같아요. 다음은 광의가루 칸으로 넘어가면은 경이 감정 표현 옐로 카드를 판매합니다. 단발성 감정 표현이죠. 카드라고 하는데 왜 제기를 던지는 거죠? 다음은 팀워크 댄스라는 전설 감정 표현입니다. 제가 춤은 잘 몰라가지고 이게 뭔 춤인지도 모르겠거든요. 아시는 분 있나요? 다음은 포식자의 태양 의체라는 경이 의체입니다. 달 의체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 막 예로 포식자의 달 의체 뭐 이런 거. 다음은 지점의 상징 경이 참새 마이크로 미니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인기가 엄청났던 경이 참새 중 하나였습니다. 심심하면은 다른 감정 표현에 참조 출연하는 모델이기도 하죠. 다음은 경이 함선 황금빛 여명입니다. 여기 운전석 보이는 쪽에 이거 고스트 의체인가요? 여기 왜 하얗지? 다음은 경이 자동소총 소로스 체제의 장식 회색 아질 사념입니다. 디자인은 크게 변한 것은 없고 비늘을 씌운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설 방어구입니다. 좋은 방어구 기준을 총합 스탯 60 이상이라고 할 때 이번 주는 딱히 없어요. 넘어가겠습니다. 에이다가 판매하는 상품은 지금은 사라진 뒤엉킨 해안 컨셉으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밴시 무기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밴시 무기는 물리파동소총 법적 대응, 물리기관단총 엔요, 전기 보조무기 환영, 전기 정찰소총 비상대책, 시공로켓 팔미라, 시공중화기 유탄 티폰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자로 살펴볼 만한 무기는 비상대책이 진짜 좋은 특성으로 등장했습니다. 사거리 걸작에 조작성과 안전성을 잡을 수 있는 총열, 유일한 데미지 특성인 살상 탄창까지 가지고 왔죠. 그리고 연명을 이용하면은 PV 효율도 끝내주게 좋을 겁니다. 다음 시즌은 전기 하위 직업이 패치될 예정이죠. 이거 구해놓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구매하세요. 보조 무기 환영은 실화의 장에서 쓸만한 조합으로 등장했습니다. 사거리가 낮은 것은 흠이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좋은 특성풀을 가지고 있죠. 물론 보조 무기를 실화의 장에서 잘 쓰이진 않습니다. 다음은 영원의 도전입니다. 이번 주 등장하는 장비는 복각한 포세이큰 이전 시절 장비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등장하는 방어구는 항소멸 세트, 군주 세트, 시뮬레이션 세트가 등장하고 등장하는 무기는 지안칠, 수수께끼의 뽑기, 지독한 약속, 시간의 정점, 명예의 요소, 간섭자, 머나먼 고분, 비소의 이빨, 탈출 속도가 등장합니다.
다음은 레이드입니다. 신봉자는 방어 해제, 유리금고는 시간 속의 이방인, 딥스톤은 붉은 방랑자로 진행이 되고 구원의 정원은 레이드 로테이션에 당첨이 돼서 모든 챌린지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원은 영원의 전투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황혼전입니다. 이번 주 황혼전은 부패한 자로 진행이 됩니다. 이거 난이도가 꽤 높은데. 굴복자의 적군들은 사망 시 간혈천을 생성하고 과부하와 저지 불가 용사들이 주로 출현하며 레이더는 잠기고 모든 속성의 보호막이 출현합니다. 전기로 얻어맞는 피해와 넉백 피해가 높아지고 기본적으로 전기 피해량 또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전기에 스치면 한 방에 날 수 있다는 거겠죠. 이번에 얻을 수 있는 무기는 파동소총입니다. 전기 속사 파동소총인데 이거 노리시는 분들 많죠? 좋은 파밍 되세요. 이번 주 마녀 여왕 캠페인은 마지막 기회로 진행이 되고 사이오닉 전장 전설 난이도 지역은 EDG에서 진행이 됩니다. 오늘자 잊혀진 구역은 발굴 지점이며 던전 로테이션은 2단의 구덩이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주 시련의 장 로테이션은 격돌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최고급 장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살아난 자 시즌 컨텐츠로 어슴푸레한 목소리에서 용사 다수 처치하기가 있습니다. 이번 망령의 시즌 컨텐츠로는 단절이 있습니다.
마녀 여왕 컨텐츠로는
보존 활동, 레이드, 신봉자의 서약, 원천 마스터 난이도, 주간 캠페인 10만점 돌파가 있습니다. 섀도우킵 컨텐츠는 레이드 로테이션으로 구원의 정원, 던전 로테이션으로 2단의 구덩이가 있습니다. 포세이큰 컨텐츠로 이번 주 한정으로 황혼전 10만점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새로운 빛 컨텐츠로는 활동 컨텐츠 3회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디럭스 던전 컨텐츠로는 이중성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점오 시즌 컨텐츠로는 영원의 도전 25만 점 이상으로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지점이 진행되는 동안 EAG에서 적들을 때려잡아 최고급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강력한 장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령의 시즌 컨텐츠로 요새 진지에서 악몽 격리 최대 2번 완료하기, 슬픔의 왕관 현상금 8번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마녀 여왕 컨텐츠로는 번영의 제단 2번 완료하기, 원천 활동 3번 완료하기, 주간 캠페인 완료하기, 핀치 평판 올리기가 있습니다. 포세이큰 컨텐츠로 이번 주 한정으로 황혼전 활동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새로운 빛 컨텐츠로는 활동 현상금, 밴시 현상금 8회 완료하기, 영광 컨텐츠 7번 완료하기, 점오 시즌 컨텐츠로는 영원의 도전 3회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지점이 진행되는 동안 에바 레반테 현상금을 8번 완료하면은 강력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승천 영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